아, 아니야, 완전 와! Oh yeah!
어, 엄청 커.
이제 이제
어.
아, 내가 미꾸라지를 <laughs> 잡으러 갈 줄이야.
동생분이 오셨어?
안녕하세요.
아유, 어여 오세요.
근데 이거 하고 뭐 할 거예요?
우리?
응.
우리 뭐?
그러게, 우리 뭐 해요?
아니, 좀 이따 미꾸라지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 예, 예.
미꾸라지? 미꾸라지?
아무리 방송이라도 끔찍했어요.
정규 아저씨!
예, 예. 뭐 어떤 애?
이거 뱀이야, 뱀!
뱀이야!
뱀이다! 어?
아, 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살려주세요. 와, 햇빛 비친다.
어머 세상에.
와, 진짜 좋다.
어,
와.
어 저기 계신다.
와.
이리 가자.
어? 저기 계시네?
어. 혼자 뭐 하세요?
정규 아저씨! <laughs>
뭐 들어오신데?
저희 왔어요.
아니 여기서 미꾸라지를 잡는다고요?
여기 미꾸라지가 있어요?
어머머.
칼슘이 많아갖고 이거 굉장히 좋은 거인데 몸에는.
어우 징그러워. 저걸 어떻게 하면 좋니?
요 정도 요 정도 되려면 <clears throat> 뭐가 징그러요 이게 이
아 징그러워. <laughs> 나 정말 큰일 났다. <laughs> 나 보이지 마. 아, 나 원래, 원래 이런 종류들을 안 좋아해.
그래도
나 미끄덩거리는 애들 있죠?
음
지렁이, 장어, 어? 미꾸라지, 뱀. 어머머머.
와, 잡는 건 또 처음이네. 애들 체험학습 때 이렇게 미꾸라지를 큰 물에 갖고 애들이 이렇게 뜰채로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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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지.
잡게는 해봤어요. 보긴 했는데 이렇게 난 흙에서
왜냐면 그 속으로 묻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나이가 이것이 시간이
어, 어, 나 빠져. 어, 빠져. 여기.
빠져, 빠져.
예.
아, 이거 만약에 다 빠진다 그러면 어디까지예요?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이리 올라와.
이제 음.
아!
너
<laughs>
그만큼 그만큼만 빠져, 그만큼
나 어떡해.
너? 왜 빠져?
빼내세요.
나 너무 많이 빠졌어.
어, 여기 위로 올라와, 위로.
안 빠져, 안 빠져. 어.
살려주세요. 잠깐만, 이거.
빠져, 빠져, 빠져.
아!
으, 야, 그리 가면 안 돼.
아!
이리 가, 이리 가.
아, 잠깐만.
너 지금
아!
팔에 힘주고.
아!
그렇지. 네 몸이 빠질라.
내가 이제 가르쳐 드릴게.
네.
여기가 시방 물이 적게 있잖아요.
네, 이렇게 물 있는데.
이게 이제 이 물을 여기를 일단은 차단을 시켜야 돼. 이 물이 요리 안 내려가게요.
아.
아,
왜요?
물이 있으면 못 잡잖아요. 물,
아.
아, 흘러, 저 도망가지.
아, 여기도 큰 가마리들이 있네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해갖고 물을 쭉 빼내가야 돼요.
네.
아,
물이 돼 있으면 없어야 돼, 얘가.
헤엄쳐
음.
예, 물이 많으면 도망가야 돼.
도망가지, 그치? 음,
이게
와.
또 나왔어?
와, 와야.
오, 또 나왔어?
와, 와야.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오, 징그러.
아니, 꼭 지렁이 같잖아요.
큰일 났다.
이렇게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렇게 파셔봐. 이렇게 듣고 나오잖아요.
어머, 세상에 막 나오네.
우와, 와,
아우, 아우.
어이.
진짜.
아우, 뭐, 지렁이는 아니죠.
한 번 인사를 해야 돼.
네. 지렁이는 아니죠.
한 번 인사를 해야 돼.
네.
아, 아니야!
근데 얘, 근데 얘.
아, 아니야! 완전 와! <laughs> 오예!
진짜.
아! 아, 막 느꼈어.
이렇게.
자연사는 다 이 사이즈. 아우, 나 얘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 아, 나 깜짝이야, 정말. <laughs> 도망가.
미꾸라지가 놀래갖고 안 나와.
미꾸라지 도망도 가요?
미꾸라지가 귀가 있었나?
어, 저, 어, 여기, 여기 있다. 거기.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두 마리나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아니야.
저쪽, 거기.
이제 여기 잡으셔봐, 이렇게.
어, 크다, 크다.
이런 식으로.
아!
와.
될 필요도 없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흙 이렇게.
요, 요,
여기도 있고요.
저기, 저기, 저, 저 꼬리만 보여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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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렇게.
그렇지, 여기 있다.
잡아내고 싶어, 이제. 잡아내고 싶어, 이제. 미꾸라지 잡으러 오셨으면 잡아야지.
아우, 왜 잡어?
어찌고 잡아내시려고.
봐봐.
구, 구경하러 온 거 아니었어.
유진아. 어, 어, 깜짝이야.
많이 잡았어?
<laughs>
근데 잡았어요?
나?
응.
아, 난 찾았지. <laughs>
언니는 우리 여기서 잡자.
잡아야지.
응.
<laughs>
잡아야 먹지. 해봐. 언니도 이렇게. 엄마 여기도 있다. 엄마 이렇게 해봐. 손바닥 펴봐.
저쪽에 있다가 파시고,
좁으셔 봐가지고.
네.
<laughs> 봐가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네.
응. 아유, 참말로 이거.
이런 식으로.
아유. 오, 여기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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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봐라.
와, 형님 잘 잡으셨네요.
<laughs>
우와! 우와! 그건 십 년 넘었으면
그러니까 아까 그거 이거 똑같잖아.
어, 그래요. 오.
와.
야. 안 잡, 안 잡으면 안 가? 잡을 때까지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엄마.
응? 어우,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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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나. 얘 죽은 척 한 것 같아.
그래요. 걔, 걔 죽은 것 같으니까 잡아보세요.
아, 맞네.
네.
아, 나 참.
잡아봐야. 엄마 이것도 들어간다. 이거 봐라. 엄마.
자자자자자자. 잡았어, 잡았어. 유진아.
아, 잘하셨어요.
얘지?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또 파봐. 너 죽었어?
안 죽었어. 죽은 척 하고 있는 거지.
오.
살아있는데.
예, <laughs> 진짜.
아이고, 오셨네.
아, 하긴 나 먹을 때 잘 먹었는데.
음.
이거를 미꾸라지가 아니고 그냥 생선이라 생각하고 잡아야겠어.
음.
이게 뼈 건강에도 좋고, 그죠?
그죠.
간에도 좋고. 이거 완전 이 눈 건강에 진짜 좋아요. 난 할 수 있다. 되게 뭔가 귀엽고 반가운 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으.
음.
안녕, 얘들아.
으. 한 마리.
아,
생선이야.
아 그러니까 아, 너무 이렇게 모여 있는 곳이 있나 봐.
예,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저기 있다.
이게 좀 깊이 야들이 들어있어요.
오, 이제 막 잡아당기네.
에따!
<laughs>
라지야, 라지야. 어딨냐? 나와라.
어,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이제 딱 제 도사 됐네. <laughs> 저, 저 잘 잡아낸다.
와. 오, 여기, 여기.
오, 여기 엄청 큰 거만 있어.
우와. 우와.
여기 왜 이 자리가.
우와.
이게 미꾸라지.
그래도 잘 잡네.
어, 잘 잡어.
이 아들은 이제
유진이는 조금
어.
먹을 생각하니까.
익숙해졌어.
<laughs> 저, 저 추어탕 진짜
좋아한대요.
색깔마다 다 다르잖아요.
좋아하거든요.
내가 잡아서 해 먹으면 더 맛있겠지.
이 아들이.
와.
어, 여기다, 여기다.
어!
유진아. 빨리, 빨리, 잡아 당겨.
잡아 당겨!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안돼. 꽉 잡아.
잡았어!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아유, 손에 걸렸어, 손에 걸렸어.
여기!
야! 아유, 손에 걸렸어, 손에 걸렸어.
여기! 저, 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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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잡아.
에, 야, 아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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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이야, 여기가, 여기가 뭐 흙이 맛있나 봐요.
야, 여기가.
이게
와, 크다.
미꾸라지.
와, 크다.
미꾸라지.
아!
어, 저기서, 와.
야, 여기 노다지야.
와, 여기.
어디로 들어가? 미꾸라지가 키저르게 생겼네.
야, 소금 안 쳐도 되겠다. 그냥 애가 갔어.
우와! 이거, 이거, 이거. 뱀이야, 뱀!
뱀이야!
뱀이다! 우와! 이거, 이거, 이거. 얘, 얘.
뭐, 어떤 애?
이거! 뱀이야, 뱀!
뱀이야!
뱀이다! 어!
아, 늘이.
오! 늘이라고 이 같은 것이 이 뱀장어 종류라요.
얘 안 물어요?
안 그래 이게.
어머, 저 문이 너무 징그럽다.
우와, 이건 진짜. 와!
아우, 너무 징그럽다.
와!
아우.
이거 진짜 뱀 같은데요?
미꾸라지야, 이게?
미꾸라지 종류라. 근데 이거 굉장히 이것도 귀한 거라 이게.
나.
우와.
요건 새끼다고 새끼.
새끼는 이게 얘 새끼예요?
얘 새끼.
예, 이 아들은 이제 여기다 놔둬 뿌려.
<laughs>
이거 크게.
아니, 아니.
아이고 무섭다.
여기 대단하다.
와, 이거 우리 일 인분, 이 인분 넘게 나오겠는데?
이거. 이 인분도 더 나올 수 있어. 느리라 그랬지.
네.
뱀장어 종류라 그랬잖아.
네.
저거 우리 허감동네 거기
놀래킬까요?
반응이 어떨까? 무서워할까? 평상시에 그런 거 좀 잘 드시지 않을까?
근데 남자들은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아니, 그런 걸 잘 드시잖아. 이렇게 몸보신.
그쵸, 몸보신이고.
어, 어.
그럴까요?
그렇죠. 그거 같다 진짜.
어, 좋다.
어, 그래. 우리 유진이가 다 잡았어요. <laughs> 어, 가자. 그래서
물에다, 저기다 물에다 씻어.
아,
아, 많이 잡았네.
겁나 잡았구만.
안 돼, 놓치면 안 돼. 한 마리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안 놓치지 안 놓치지.
아이고, 애쓰셨어.
미꾸라지 잡은 소감들이 어찌세?
아우.
아, 너무, 너무 값진 경험이었어. 이제 미꾸라지 만질 수 있을 것 같아.
나 이상하게 생선 이런 건 다 잘 만져요.
응.
그런 거는 막 살아있는 거 탁 다 이렇게 하고 저기 하는데, 아유 참.
<laughs>
어?
어, 저기 저 지원이 오빠 아니야?
어, 정기 아저씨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어? 아, 우리 집이야?
아니, 정기 아저씨 집.
뭔, 뭔 일이디야?
아, 정기 아저씨 집.
아니, 지금 우리 고마운 사람들 지금 선물 주러 다니고 있었어요.
우리 연말 나눔하고 있는데
예.
우리도 나눔할 거 있는데.
뭐야?
뭐예요?
하나 하실래요?
예.
뭔데?
<laughs> 하나.
뭔데요?
으아! 으아!
뭐야, 지렁이야?
으아! 오, 오, 얘 너무 큰데 얘는?
이게 뭐야?
뱀인데 얘는? 뱀 잘못 잡은 거 아니야? <laughs> 얘는 너무 뱀이잖아.
추어탕 좋아하세요?
나는 못 먹어.
저도요.
나도.
미꾸라지 튀김.
어우, 더 못 먹어요.
그걸 더 먹죠. 네.
우와, 너 이거 다 뭐니?
일단 오셨으니까 정기 아버님, 우리 어머님하고 지금 반찬 맨날 해주셔가지고 고마워서.
우리 추첨 한번 하시게.
네, 추첨하려고.
재밌겠다.
예.
하고.
저희는 일단 최고 상품이 하와이 여행.
정말?
대박!
정말?
하와이 여행이 있고요.
아, 갑자기 갑자기 또 의욕 불끈.
아,
<laughs>
그리고 제주도 여행.
선배님, 제주도.
봐봐, 거기 써 있어?
저기 써있죠?
써 있어요.
어디 써 있어?
여기. 하와이 여행.
심한 거 아니니?
<laughs>
야, 하와이 여행 써놓은 <laughs> 안 보내주겠다는 거지?
아이, 그래도 걸리면.
아니, 아니, 이거 잘 걸릴 수 있다니까 딱 했는데 여기 딱 걸릴
어떻게 걸려?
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너네가 보내주는 거야?
예.
거기 찍으면?
하와이만.
예. 하와이만.
그러면 우리 정기 아저씨가 하와이를 찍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정, 정기 아버님부터.
또도 잘 안 되던데 이게.
이게 돌리면 여기다 던지시면 돼요.
그러니까 던,
아니, 잠깐만, 이거, 그것도. 아니, 잠깐만, 이거, 그것도. 예, 예, 바닥에 놔야지. 그거를 내 들고 있는데 던지면 어떡해.
어,
자, 헤이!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자, 뭘까, 뭘까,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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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어, 이거 잘 꼽힌 것 같은데?
뭐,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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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어, 어.
뭐야, 박수 짝짝짝. 짝짝.
박수 세 번 시작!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박수.
뭐야.
하지만
하지만 박수 세 번에 맞는 경품이 또 있어요, 저희가. 아, 우리 맥주 좋아하시잖아.
치맥.
치맥.
어머, 어머.
치맥 세트.
치맥 세트.
이거 너무 귀엽다.
술 좋아하시니까 우리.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여우세요.
<laughs>
아, 아, 자, 이제 우리 어머니.
너무 재밌다.
이게 돌리면 여기다 던지시면 돼요.
자, 어머니가 이제 더 좋은 거 뽑으면 되니까.
하세요.
짜잔! 뭐야, 제주도야, 하와이야.
어?
뭐 좋은 건가 봐.
뭐야?
믹서기, 믹서기.
믹서기!
믹서기, 믹서기.
믹서기!
믹서기!
와!
믹서기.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와!
이게 믹서기.
이거 믹서기입니다. 아,
진짜 믹서기.
진짜?
진, 제일 좋은, 진짜 제일 큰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와!
어. <laughs>
와!
다 이런 거 해야지. 그거 아무.
아, 오늘 우리 소주한 게 여기 더 좋지.
<laughs>
이게 목베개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목베개예요, 목베개. 일단 집에서 하시고 쉬실 때, 예, 따뜻하시라고요, 겨울이니까.
타게 우리 형수 토끼.
하나 줘.
어? 이거 그네? 어? <laughs> 와, 엄청 잘 어울려.
어.
오, 여기 보고 한번 해줘요.